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플래그십 SUV, 바로 이천이십육 창안 화웨이 AITO 엠 나인을 소개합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혁신적인 기술과 미래적인 디자인을 결합한 럭셔리의 새로운 아이콘입니다. 먼저 쇼룸에 전시된 차량의 첫인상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화이트 바디 컬러는 순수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반짝이는 도장은 쇼룸의 따뜻한 조명과 어우러져 마치 예술 작품처럼 공간 전체를 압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특히 차체 표면 처리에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더 정교한 도장 공정과 나노 코팅이 적용되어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빛을 유지합니다. 전면부를 보면 AITO 엠 나인만의 강렬한 개성이 드러납니다. Wide front grille은 전통적인 에스유브이의 힘을 담고 있으면서도 화웨이의 첨단 기술력을 상징하는 패턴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중앙에 자리한 AITO 엠블럼은 단순한 로고가 아니라 브랜드가 추구하는 스마트 럭셔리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초슬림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단순히 도로를 비추는 기능을 넘어 차량과 주변 환경을 연결하는 스마트 라이트로 진화했습니다. 라이트가 켜질 때의 시퀀스 애니메이션은 마치 럭셔리 시계의 초침이 움직이듯 정교하고 우아합니다. 이 헤드램프는 에이아이티오만의 아이덴티티를 강렬하게 보여주며 밤에도 낮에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보닛 위에는 상징적인 디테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마룬 컬러의 drape 천입니다. 쇼룸에서 특별히 연출된 이 포인트는 마치 명품 브랜드가 새로운 제품을 공개할 때처럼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화이트 바디와 마룬 포인트의 조화는 단순한 대비를 넘어 감각적인 럭셔리 무드를 완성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천이십육 AITO 엠 나인 위 진정한 조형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차체 측면 라인은 강인하면서도 유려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캐릭터 라인은 SUV 특유의 힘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부드럽게 흐르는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정지 상태에서도 움직임이 느껴지는 역동성을 표현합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새로운 다이아몬드 커팅 휠입니다. 이천이십육 모델에서는 기존보다 더 입체적이고 정교한 패턴을 채택하여 차체의 무게감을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블랙과 실버의 조화는 에스유브이의 강인함과 세련된 분위기를 동시에 표현하며 고급 타이어는 도심과 오프로드 어디에서든 완벽한 주행 성능을 약속합니다. 후면부는 또 다른 감각을 선사합니다. Full wide 엘이디 taillight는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쿠페형 럭셔리카를 연상시키는 세련미를 보여줍니다.
점등 시 부드럽게 퍼지는 빛은 마치 미래 도시의 야경처럼 환상적입니다. 뒷범퍼와 리어 디퓨저는 SUV 특유의 단단함을 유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전체적인 균형을 이룹니다. 이 모든 디테일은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기술과 예술의 융합입니다. 이천이십육 AITO M9은 외관 디자인만 보더라도 브랜드가 지향하는 미래의 방향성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SUV 위 강인함, 세단의 우아함, 그리고 하이테크의 세련됨이 한데 모여 그 자체로 완성된 조형미를 이룹니다. 이 차량이 전시된 쇼룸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고급 원목으로 장식된 벽면, 넓은 유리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 그리고 은은한 조명은 마치 미술관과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 공간에서 AITO M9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창안 화웨이 AITO 엠 나인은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모델입니다. 외관의 모든 요소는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 혁신과 품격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화이트 바디의 순수함, 마룬 포인트의 고급스러움, 첨단 헤드램프의 세련됨, 그리고 조형적인 실루엣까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AITO 엠 나인은 미래 SUV 위 아이콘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